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셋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성들이 설레는 나의 매력 포인트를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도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성들이 나를 보고 어떤 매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지와, 그리고 또한 부정적인 요소는 뭐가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볼 겁니다. 네, 일단 카드 뒷면만 보시고 끌리는 카드에 집중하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의 시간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셨다면 1번, 2번, 3번 순으로 셔플하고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카드입니다. 2번 카드입니다. 3번 카드입니다.
네, 카드는 다 뽑았고요. 아까 선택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다시 한번 선택하는 시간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셨다면 1번, 2번, 3번 순으로 리딩하겠습니다. 1번 카드입니다. 1번을 선택해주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성들이 설레는 나의 매력 포인트. 일단 질문자님은 현모양처 기질이 다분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근검절약하시고 흥미나 재미보다 현실이 먼저라고 합니다. 현실적인 계산도 빠르신 걸로 보여지는데요. 눈치도 빠르시고 누군가를 만나면 한없이 품어주는, 또한 상대를 성장시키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질문자님은 즐기기만 하는 연애보다는 결혼까지 하는 깊은 만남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 카드가 주는 조언은 일단 질문자님은 만반의 준비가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다가오는 상대방을 위해 지식과 교양을 쌓아두라고 조언하고 있어요. 이성들이 보는 매력을 보면은 일단 자기애가 강하시고 꾸미지 않아도 품위가 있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능력이 있어 보인다는 것이지요. 하시는 일에 전문적으로 임하시는 분이시라고 하고 사업하시는 분이신가? 라는 매력도 뿜어나오고 있다고 해요. 이 이성들은 그렇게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이성들이 보기에 질문자님은 감정이 예민하다고 또는 감수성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감정을 잘 느끼고 잘 전달한다고 보고 있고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부드럽고 유하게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실패를 두려워하시지 않고 도전 정신이 강하시고 뭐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인다고 합니다.
행동력에선 활동성이 강하고 추진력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 생각하고 하시는 것보단 일단 저지르고 본다. 이성들이 보면 와, 이 질문자님은 용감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성들은 질문자님을 보면서 속이 깊다라고 보며 차분하다라고도 볼 수는 있는데 상황에 따라 약간 감정 기복이 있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일적인 면에서는 행동력이 있지만 어떠한 면에서 보면 차분하고 말수가 적고 약간 비밀이 있는 이렇게 보일 수도 있대요. 연애적으로 보면 일단 수동적인 연애를 하면서 신뢰가 깊은 연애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어요. 이성들이 보기엔 일적으로 행동하는 거와 연애적으로 하는 것이 다르네? 팜무파탈이구나. 파면 팔수록 무언가 내가 알지 못했던 매력을 알게 되어 신비롭다고 합니다. 아까 일적인 행동력을 말했듯이 질문자님은 도전에 대한 의욕은 정말 넘친다고 합니다. 소심한 면이 있으면서도 보여지지 않는 면에서는 의욕도 넘치고, 보여지는 면이군요. 보여지는 면에서 의욕도 넘치시고 인맥도 많구나라고까지도 보인다고 해요. 그리고 질문자님이 연애를 하신다고 했을 때 두 분 사이에서 질문자님이 뭔가 하고 싶은데 상대가 거절하는 분위기라면 질문자님은 적극적으로 설득할 것처럼 보여요. 앞뒤 따지지 않고 우선 행동하는 추진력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집에 가서는 아, 조금 조절할 걸 그랬나? 라고 다시 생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보면 감정이 예민하고 감수성이 풍부해서 그런 듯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약간 소심하다는 면도 있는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땐 이성들이 보는 매력 포인트는 연애할 때 보면 신중하고 목표가 뚜렷하며 책임감도 강하고 현실에 충실한 면을 강아지가 짖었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연애할 때 보면 신중하고 목표가 뚜렷하며 책임감도 강하고 현실에 충실한 면을 매력 포인트라고 합니다. 다만 나만 바라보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가끔 감정 기복이 있어서 간혹 먹구름이 낄 수 있지만 그것까지 이성들은 은근 귀엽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질문자님의 매력 포인트를 보면 한 사람을 선택하면 일단 가볍게 보지 않으세요. 결혼까지 목표를 두고 그분을 신뢰한다고 합니다. 나도 너를 믿으니 너도 나를 믿어라는 생각도 있으시고 또한 상대방이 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상대방을 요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질문자님은 상대방을 성장시켜 줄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성들도 찐으로 질문자님을 보시는 분이라면 그런 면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물론 가볍게 지나가시는 분들이라면 단면만 보고 선택하시겠지요. 자신감을 가지고 밀고 나가신 대로 밀고 나가십시오. 감사합니다. 1번 리딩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복채입니다, 여러분. 알림 설정해 주시고 따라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2번 카드입니다. 카드 잘 보이시나요? 2번을 선택해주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이성들이 설레는 나의 매력 포인트에 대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자님의 현재 상태를 보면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는 걸로 보입니다. 자신감도 생기시고 사건이 벌어진다고 보이는데요. 생각이 서고 앞으로 새로운 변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에너지가 가득 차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질문자님 의지로 인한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성들이 보는 매력 포인트를 보면 커리어 우먼이라는 키워드가 자꾸 떠오르는데요. 강한 추진력도 있으시고 자존감과 자존심이 세다고 봅니다. 무슨 일을 하실 때도 덤벙거리지 않고 꼼꼼하다고 볼 수 있고 의견도 강하시고 직설적 또는 외향적이라고 합니다. 사회적인 활동이 강하다고 보고 있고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은 이상을 꿈꾸는 마음을 이성들이 보고 있습니다. 질문자님은 서운한 게 있더라도 숨기지 않고 직설적으로 오픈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성들이 보기에 질문자님이 해맑고 순수하고 밝은 사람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또한 긍정적이시고 약간 오지라퍼 기질이 있구나라고까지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발산하는 에너지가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성들이. 그리고 관심받는 걸 좋아하나 라고 말하고 있고요. 질문자님은 앞으로 인기도가 상승하시는 걸로 보이고요. 하는 일이 잘 풀리며 좋은 소식이 온다고 합니다. 이성분들은 질문자님을 앞뒤 재지 않는 파워 긍정형이라고 봅니다. 질문자님의 근미래를 보면 단기 프로젝트의 성공이 보여지는데요. 그동안에 준비하고 계셨던 일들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최종의 성공은 아니지만 그래도 목적 달성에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긍정적인 결과를 받아보실 것 같아 보이는데요. 연애에 대한 소식이 올 수도 있고 연애운도 안정적인 흐름으로 진입한다고 합니다. 과거에 만났던 사람이 다시 연락이 올 수 있고 재회를 바라신다면 가능성이 보여집니다. 다시 매력 포인트를 보면 정말 성격은 화통하구나 라는 게 보여지는데요. 질문자님은 자잘한 거에 신경을 쓰시지 않는 걸로 보여지네요. 잘 지치지도 않으시고 한번 정한 생각에 변함이 없으시다고 합니다. 이성들이 보는 눈에선 질문자님은 터프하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심하면 독재자적이다까지도 보일 수 있으니 그 점은 조심하셔야 돼요. 생각이 서면 후회가 없으신 분이고 또한 내 사람이다 생각하면 내 사람한테는 한없이 잘한다고 합니다. 이러니 이성들이 이 매력에 넘어가지요. 개척정신이 강하셔서 연애에서도 리드하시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질문자님을 생각하면 힘, 권위, 용기, 욕망 등의 키워드가 보입니다.
사람들한테 민폐 끼치시는 걸 싫어하시고 일처리가 깔끔하시며 give and take를 좋아하시고 본인만의 기준이 확실하며 틀이 확고한 성격을 가지신 걸로 보여집니다. 근미래를 보면 기쁜 일도 나쁜 일도 뭐든지 공정하게 돌려받고 이성적이고 냉철해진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앞으로 질문자님은 소통하고 싶은 상대가 생기거나 잘 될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합니다. 연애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으니 확실하게 그 기회를 잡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2번 리딩이었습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입니다. 응원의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내가 이거를 듣고 싶어요. 이런 주제를 듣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생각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입니다. 3번 카드입니다. 3번을 선택해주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이성들이 설레는 나의 매력 포인트에 대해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자님의 현재 상태를 보면 무언가를 유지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버티고 있고 마음이 불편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더 크게 일을 확장했다가 무너지면 어떡하지? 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네요. 스스로 답이 안 나오고 방어하기만 급급하다고 합니다. 일단 행동력은 없어 보이시는 거고요. 자, 일단 질문자님의 현재 상태는 이렇고요. 그리고 이성들이 보는 매력을 보자면 컵3, 이성들이 보기엔 질문자님은 친구같이 편하다라고 보고 재미를 위한 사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술자리나 모임에서 분위기를 잘 띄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소통도 잘 되고 사람들을 모이게 만드는 분위기 메이커구나 라고 봅니다. 이성들이 질문자님을 바라볼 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본인 이점을 챙긴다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배신하거나 이간질할 수 있으니 조심하고 경계하는 마음을 이성들은 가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돼요.
질문자님이 자칫 잘못하면 누명을 쓰거나 그 관계 속에서 실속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성들은 한편으론 그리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질문자님을 솔선수범하는 자수성가하는 사람이겠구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보수적이지만 열정이 가득하고 경험을 좋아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성들이 보기엔 리더 기질이 다분하다고 봅니다. 질문자님의 주관도 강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질문자님의 근미래를 보면 탄탄한 내 영역을 만들 수 있어요. 의지와 열정이 강하게 끌어오르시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현재 상태에서 약간 버거워하는 게 보였지만 앞으로를 보면 열정이 끌어올라 한자리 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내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책임감 있게 행동하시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외로우신 것도 있지만 조급해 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성격으로 보면 느긋하시고 점잖고 무언가를 깊게 배워 그 일의 전문가가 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노는 자리에서는 분위기 메이커지만 무언가를 배우는 학업 이런 쪽에선 본인만의 주관이 강해서 주변 사람과 마음이 잘 안 맞던지 융통성이 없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질문자님은 생각이 많아지시는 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든지 무언가를 베풀어주고 나눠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질문자님의 향상을 위해 투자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자기 개발에 집중하시면서 주변 사람들을 도우며 진정한 가치를 찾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성들은 질문자님과 상담하면서 마음을 확인할 수도 있고 정의 들을 수도 있고 색다른 매력을 찾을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질문자님은 살면서 산전수전 다 겪으신 분이라고 해요. 그로 인해서 신념도 더더욱 강해지고 힘들어도 버티는 참을성과 끈기가 대단하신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성들이 이러한 매력을 질문자님에게 보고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성들은 질문자님을 착하고 심성이 곱다라고 보고 신념이 강하고 주변에 사람이 많지만 영양가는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영양가가 없는 이들이 많으니 조심해야겠네, 또는 질문자님은 내 생각이 맞는다고 결정되면 참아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성분들이 이런 매력을 보고 갑작스럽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3번 리딩이었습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감사합니다.